안녕하세요. 대한예수교장로회 통합교단 행복카페 담임이자 리바이벌센터 대표인 양범주 목사입니다. 2024년 2월 15일 목요일 21세기 두란노서원 QT 말씀 페북 두란노서원 운동 말씀입니다. 오늘 QT 본 말씀은 구약성경 이사야 7장 14절 말씀, 주께서 친히 징조를 너희에게 주실 것이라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라는 제목의 내용입니다. 호흡성 함께 글용도 보실 분들은 아래쪽 바로 밑에 더보기 누르시면 상세 상인 전체 음성을 따라 보실 수 있습니다. 제가 본 말씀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므로 주께서 친히 징조를 너희에게 주실 것이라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이사야 7장 14절 말씀. 아멘. 묵상 나온 내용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보라 처녀가 잉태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라고 아래 본문에서와 같이 증거되고 약속되어 있는 것을 볼 수 있는데, 실상 아래 본문에서는 처녀의 몸을 통해 이 땅에 말씀 육신이 되어 오시는 예수님에 대해서도, 또한 그러한 구주 예수님을 창세전부터 뜻하시고 계획하시며 준비하시고 징조를 주시며, 특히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 알 수 있게 하시고 계시하신 모든 주권과 통치와 성령 하나님 아버지에 대해서도 확인할 수 있는 것이나, 성령님에 대해서는 직접적으로 표면적으로 언급되어 있지는 않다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그것은 마태복음 1장 18절에서 예수 그리스도 나심은 이러하니라 그의 어머니 마리아가 요셉과 약혼하고 동거하기 전에 성령으로 잉태된 것이 나타났더니라고 증거되어 있는 것에서 분명히 알 수 있는 것이듯이, 아래 본문의 약속과 계시에서 직접 실제적으로 드러나 있지는 않다고 하더라도 성령님의 존재와 역할이 하나님 아버지 구주 예수님에 대한 뜻과 실제에 있어 결코 별개이거나 분리될 수가 없다는 사실을, 아니 생각에서 전적으로 직결되어 있다는 사실을 통찰할 수 있어야 하는 것이고, 진정 조금만 따지고 봐도 이와 같은 이사야 선지자를 통한 말씀이 기록되어지고 오늘 우리들에게까지 하나님의 말씀으로 전해지게 되며, 게다가 그러한 하나님의 말씀을 정말 하나님의 말씀으로 알고 깨달으며 믿고 행하며 증거하고 누릴 수 있게 하는 직접적 실제적인 힘과 실제 경험이 되시는 분부터도 성령님이 아니실 수 없다는 사실을 어렵지 않게 알 수 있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아래 본문을 위시해서 성경의 모든 것들에 있어서 근원적으로 우리 인생들이 일상에서 또한 세상 끝날과 부활과 영생일까지 경험할 수 있는 모든 종류 하나님과 구원일들의 중심, 근본, 실체가 아니실 수 없는 성부, 성자, 삼위일체 하나님께서 하나 되시어 일하심이 아닐 수 없는 것이고, 실제로 삼위일체 하나님 그 존재와 개념상 그러한 삼위일체 하나님께서는 구약과 신약시대 오늘 우리들 모든 역사도 심지어 천창도 창세전 세상 끝날과 영원의 일까지 잠시라도 분리별개 변개일 수 없는 반면 언제나 함께 계시고 그러니까 더 완벽하게 조화되시며 완전히 하나 되시 한 뜻을 이루시는 분이 아닐 수 없는 것입니다. 바꿔 말하면 구약과 신약성경 속에서 어떤 곳에서는 하나님 아버지만 표면적으로 드러나 있고, 어떤 곳에서는 구주 예수님만 드러나 있으며, 또 어떤 곳에서는 성령님만 드러나 있고, 뿐만 아니라 어떤 곳에서는 성부성 삼위일체 하나님께서 동시에 다 드러나 있는 곳들도 있으며, 게다가 성부성 삼위일체 하나님에 있어 아예 한 위격도 겉으로 드러나 있지 않는 곳들도 참 많은 것이나, 어쨌든 분명한 것은 그러한 삼위일체 하나님께서는 단 한 곳에서라도 단 한 번일지라도 단 하나 단 한시에 있어서도 따로따로 있으거나 별개에 있을 수 없다는 사실인 것이고, 실제로 생각 이상 상상에서로 전적으로 직결되어 있으며 완전히 하나 되시어 역사하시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그러한 사실 오늘날에 있어서도 우리들에 있어서도 이 시간 바로 나에게 있어서도 크고 작은 모든 일들 속에서 특히 하늘의 힘과 구원 일들 등에 있어서 하나님께서만 함께 하신다고 하든지 구주 예수님께서만 함께 하신다고 하든지 성령님께서만 함께 하신다고 하든지 하는 실제나 차원일 수는 없는 것임을 알 수 있게 하는 것으로, 마찬가지로 어제나 오늘나 영생에 이르기까지 똑같이 성삼위일체 하나님께서 완전히 하나 되시 함께 하시면서 그 역할에 따라 완벽하게 조화되시어 모든 일 다 하나하나 순간순간 전적으로 주장하신다는 것을 내포하고 확인시켜주는 것입니다. 사실상 대략 2000년 전에 십자가를 지시고 3일째 부활하신 구주 예수님을 믿음으로 엄청난 시대와 나라들, 시간과 공간들을 넘어 값없이 구원에 참여하게 되고 마치 목욕하던 하나님의 그 시대는 이신칭의부터도 잘 따지고 보면 그 위치에 가상 모든 주권과 통치와 섭리 하나님 아버지의 창세부터의 뜻과 약속과 인도 안에서 온 세상과 전인류 모든 세상 공부받 크신 성자이시사 구원자시며 중보자시고 특히 하나님 아버지 우리 인생들 사이에 길과 통로와 접점 등 위치에 역할하신 구주로서 십자가에서 목숨값으로 시대와 나라를 넘어 모든 것 다 이루신 구주 예수님을 어떤 식으로든 곧 구약의 믿음의 선배들과 권속들과 같이 하나님 아버지께서 아담과 하와 때부터 미리 구주 예수님에 대해 보이시고 안내하시며 연결되시게 하신 다양한 예표 모형과 그림자들, 약속과 계시와 상징들 등을 통해 말 그대로 오신 메시아를 믿고 의지했든지 또 오늘날 우리들과 같이 오신 메시아를 믿고 의지하고 있든지 간에 어쨌든 반드시 오직 한 분 구주 예수 믿음으로만 구원에 참여하게 될 수 있는 것으로 직접적 현실적 경험적으로는 그의 역할을 따라 하나님 아버지 영이시자 구주 예수 이름에 약속되신 분이며 시공을 넘는 전지전능 하늘의 힘으로 하나님 아버지의 모든 뜻과 약속과 말씀을 다 실행하시고 특히 그 한군에 계신 구주 예수님께 십자가에서 그 목숨값으로 시대와 나라를 넘어 다 이루신 구원일들을 시간과 공간들을 초월해서 믿음과 함께 말씀들을 모두 실제가 되게 하신 성령님께서 정말 천국과 부활 영생의 백성을 거듭나게 하시는 것이며 본질적으로 말씀이신 하나님의 것, 말씀은 하나님 나라의 백성 곧 말씀 백성으로 뒤바뀔 수 있게 하심으로 인해 가능한 것이 아닐 수 없는 것입니다. 심지어는 원론적으로 오늘 우리의 기도 응답 한 번에 있어서도 그 위치 역할상 모든 주권과 통치와 섭리 하나님 아버지께 온 세상과 전 인류, 온 우주가 크신 성자이시사 구원자시며 중보자이시고 하나님 우리 인생들 사이의 길과 통로 접점도 위치에 가신 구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해야 가능한 것이며 그 있을 응답과 예비들, 실제와 경험들은 그 위치 역할을 따라 하나님 아버지 영이시자 구주 예수님을 약속되신 성령님의 시공을 넘는 전전능 하나님의 힘과 권능으로 인해 가능한 것을 알 수 있는 것인데 특히 본질적인 측면에서는 그러한 성부, 성자, 성삼위일체 하나님께서 그 자체가 바로 말씀이시고 오직 말씀하듯이 말씀과 함께 말씀들 모든 걸 실행하셔 다 이루신 분인 것이기에 다른 그 무엇보다 말씀, 말씀의 신앙, 말씀들의 믿음, 말씀과 함께한 열정이 그러한 삼위일체 하나님으로 인한 모든 하늘인과 구원일들을 온전하고 생생하며 강렬하게 맛보고 누림들에 있어서 참으로 기도 응답 한 번의 실제와 경험, 강력함과 풍성함에 있어까지 상상 이상의 전적인 전제와 기준, 관건과 통로가 아닐 수 없는 것입니다.
계속해서 오늘 페북 두란노 66 운동은 고린도 전서 파트 육의 몸으로 심고 신령한 몸으로 다시 살아나나니 라는 제목의 내용입니다. 제가 예수를 보겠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서와 같이 세상 끝날의 신령 몸으로 부활에 대한 약속은 어떤 면에서는 참 믿기 힘들고 마치 소설 같아 보일 수 있는 말씀이나 사실상 무에서 유로의 천지창조나 구주 예수님의 처녀 몸에서의 성령님을 인한 잉태에 관한 말씀과도, 더 나아가 남에서도 못 걸었던 자가 구주 예수님 이름 한 번으로 그 자리에 일어나게 된 사건과도, 심지어는 오늘날 우리들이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의 응답 한 번을 실제로 맛보게 되는 것에 있어까지도 모두 다 마찬가지 이치와 원리인 것으로 본질적 근본적으로는 동일한 것이자 전적인 하느님과 역사들 아닐 수 없는 것이고, 참으로 세상에 알 수 있거나 인간적으로 쉽게 믿을 수 있는 역사들 아닌 것이지만, 그러나 우리 인생들처럼 하나님께서도 못하시는 것일 수는 없는 것일 뿐만 아니라 실제로 하나님께서 나타내시고 경험케 하셨거나 생생하게 행하시고 예비하신 역사들 중에 하나가 아닐 수 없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 진정 하나님께서는 우리 인생들 정도의 수준이나 세상에 있을 수 있는 능력 정도일 수가 없는 분이신 것인데, 세상 우리들이 이해가 안 되고 납득이 안 되는 일들도, 예상이나 생각도 못할 일들도, 심지어는 상상도 못할 일들까지도 능히 행하실 수 있는 분인 것이고, 참으로 그 이상의 일들도 능히 행하실 수 있는 분이 아닐 수 없는 것인데, 참으로 근원적으로는 이 세상에 존재하시고 우리 인생들 경험할 수 있으며 심지어 세상 끝날과 영원에 이르기까지의 그와 같은 모든 종류의 하나님과 구원일들마다 성부, 성자, 성령 삼위일체 하나님의 하나 되심의 역사들이 아닐 수 없는 것입니다. 조금 더 확장해서 말씀드리면 말씀대로 약속대로 반석에서 물이 솟게 하신 하나님께는 홍해바다를 가르시는 일도, 여리고성을 말씀대로 무너뜨리시는 일도, 폭풍우를 순식간에 잠잠케 하시는 역사도, 오병이어의 역사도, 열병의 나병 환자도 동시에 고치시는 사건도, 죽은 지 나흘이 되어 냄새가 난 나사로까지 부활케 하시는 사건 등도 불가능일 수 없는 것인데, 실상 그런 모든 역사들과 함께 태초에 천지창조, 곧 말씀으로 무에서 유를 창조하시며 심지어는 죽음이 끝이 아니라 아래 본문 말씀과 같이 세상 끝날의 약속의 말씀대로 신령한 몸으로 정말 부활케 하심에 있어까지 하나하나 능히 다 행하시는 분인 것입니다. 사실상 본질적 근본적으로 모두 다 조금 더 다를 수 없는 것이며 하나하나 전적으로 같은 이치와 원리인 것이고, 무엇보다 진짜 하나님께는 조금 더 어릴 수 없는 것이고 근원적으로 성부, 성자, 성령 삼위일체 하나님의 하나 되심으로 역사들 아닐 수 없는 것입니다. 다만 그러한 성부, 성자, 삼위일체 하나님께서 본질적으로는 바로 말씀 그 자체이시고 오직 말씀 하나 되신 분이며 말씀과 함께 말씀대로 모든 것을 실행하시고 다 이루시는 분인 것이기에 다른 그 무엇보다 말씀의 모든 기준인 것이고 말씀의 신앙이 전적으로 중요하며 참으로 말씀 그대로 나타내실 뿐 아니라 말씀대로 믿음과 함께 온전하고 생생하게 맛보고 누릴 수 있게 하시는 것이고 하나님의 시간에 따라 말씀과 함께 말씀대로 하나하나 성취되시게 하시는 것임을 잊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사실 그 누구보다 오늘날 우리들에게서야말로 도우시고 응답하시고 예비하시고 기적까지 베푸시며 역전케 하시고 세상 끝날 신을 몸으로 부활케 하시는 등에 있어 오직 말씀대로 모든 일들을 행하시는 것이고 무엇보다 말씀대로 믿음과 함께 말씀 그대로 경험케 하시는 것이며 그러한 모든 일들이 하나님 아버지께는 결코 어렵지 않으시고 근원적으로 성부, 성자, 성령 삼위일체 하나님의 하나 되심으로 역사들 아닐 수 없는 것인데 참으로 하나님의 뜻과 섭리에 따라 오늘도 다름 아닌 말씀에서 말씀의 일정과 함께 우리들이 생각한 이상으로 실제가 되게 하시며 진짜 오병이어로도 남자 5,000명이 먹고 남게 하시는 일과 유사한 역사를 경험케 하시는 것이고 게다가 겨자씨 하나를 만한 믿음만 있어도 산이 옮겨지게 할 수 있다 하셨듯이 참 부족하고 보잘것없어 보이는 말씀과 기도와 참의 몸부림들일지라도 깜짝 놀랄 정도의 일들을 실제로 말씀대로 경험케 하시는 것이며, 그 이상으로 하나님과 구원에 대해 생생히 맛보게 하시는 것이고, 다시 한번 더 말씀드리면 그러한 모든 일들에 있어 단적으로 말씀의 신앙이 전적인 기준을 알 수 없는 것이며, 실상 그러한 깨어있고 살아있는 믿음 곧 본질적으로 말씀의 신앙, 말씀의 일정이 완전히 직결되는 것이 아닐 수 없는 것입니다. 특히 이와 같은 모든 일들은 하나님의 세계와 역사들, 오늘상 우리들의 신앙과 몸부림과 경험들 등에 있어서도 무엇보다 세상 끝날의 부활의 소망과 실제에 있어서야말로 생각에서 중요하고 전적으로 직결되며, 당장 우리의 삶의 자 사회 현장들에 있어서야말로 가장 실질적인 것이고 한편으로는 아주 긴급한 내용과 사안들인 것이기에 직접 실질적인 측면에서 좀 더 구체적이고 근본적으로 다시 한 번 더 설명하면 무엇보다 현실적 경험적으로는 그 위치를 따라 하나님 아버지 영이시자 구주 예수 이름에 약속되신 영이며 또한 믿음의 영이시자 특히 말씀의 영이신 성령님께서 믿음과 함께 말씀대로 실제가 되고 하나하나 경험이 되게 하신 것임을 놓쳐서는 안 되고 잘 통찰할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곧 그 위치에 가서 모든 주권과 통치와 섭리 하나님 아버지께서 상상 못할 사랑 은혜와 능력으로 창세전부터 뜻하시고 계획하시고 약속하시고 예정하시며 준비하시고 진행하시면서 하나님의 시간에 따라 하나하나 나타나시고 성취해 나가시는 모든 하늘의 힘과 구원일들을 무엇보다 그러한 하나님 아버지의 뜻과 계획과 섭리 가운데에서 온 세상과 전인류 모든 세상을 구원받을 것이며 심지어 온유받을 것이고 영원마다 자을 수 없는 성자이면서 구원자시며 중보자시고 특히 하나님 아버지 우리 인생들 사이에 길과 통로 접점 등 위치에 가신 구주 예수님께 십자가에서 그 목숨값으로 다 이루신 대속과 되신 나음과 평등의 구원일들을 직접적 현실적으로 바로 그러한 성령님께서 믿음과 함께 말씀대로 실제가 되게 하시는 것이고 시간과 공간을 뛰어넘어 구약과 신약 등에 있어서도 하나하나 모두 경험이 되게 하신 것일 뿐 아니라 오늘 세상 우리들 가운데 있어서도 믿음과 함께 우리들 할 수 없고 세상이 짐작도 못할 일들을 실제로 행하시는 것이며 무엇보다 기도의 응답 등과 같은 일들도 경험케 하시는 것이고 더 나아가 세상 끝날에도 하나님의 오늘 하나님의 백성들 한 사람 한 사람을 말씀대로 실제로 신령한 몸으로 부활케 하시고 영원한 나라에서 영원한 생명을 누리게도 하시는 것입니다. 실제로 바로 그러한 모든 역사에 있어서의 전적인 전제와 기준, 방법, 통로야말로 다름 아니라 마찬가지로 주야로 끊임없이 말씀으로 나아가는 것, 사실 그 자체부터도 우리 인생의 힘이나 세상의 능력으로 되는 것이 아니기에 처음에 믿음으로 구원에 참여하게 된 사랑과 은혜의 위치 원래 마찬가지로 하나님의 창세부터 뜻과 약속과 섭리하에서 날마다 수없도 오직 한번 구주 예수님의 십자가를 붙잡아 그 이름을 기도하고 찬미하면서 바로 그 약속 대신 성령이나 하나님의 힘과 은혜를 더디고 제약들과 싸우며 혹범하게 된 제약들에서는 최대한 빨리 자복하고 돌이키면서 주야로도 말씀 읽고 들으며 묵상 실천을 증가한 등 같은 결단과 몸부림들로 인해 치열한 말씀의 신앙, 말씀 일정이 될 수 있는 것이고 바로 그러한 살아있는 말씀의 신앙과 함께 직접 말씀의 영이신 성령님께 더욱 충만히 역사하시는 것이며 근원적 말씀하 되신 성부 성자 삼위일체 하나님께서 기뻐 역사하시면서 믿음대로 말씀대로 생생하고 강렬하게 나타나시고 경험케 하시며 응답되게 하시고 성취되게 하시는 것입니다.
사실은 따지고 보면 애초에 하나님 아버지 창세전부터의 뜻과 약속 섭리하셔 오직 한분 구주 예수를 믿고 구원에 참여하며 직접 현실적으로는 그의 말씀 성령이란 하나님과 실존 정말 마치 목욕하듯 가불사 하나님의 것이 되고 총과 불 영생의 백성 거듭나게 되었다는 그 자체부터가 본질적으로 말씀의 사람으로 뒤바뀐 것임을 의미함이 아닐 수 없는 것이고, 더나 그렇게 구원에 참여했는 자들이 이 세상에 사는 동안 누리게 되는 복음의 능력과 말씀 중의 말씀이자 말씀의 신앙의 결정체인 것이고, 하나님 나라 역사도 또한 하나님의 법인 것이자 절대 진리 말씀의 중심이고 말씀을 통치하는 나라의 사건들인 것이며, 세상 끝날에 신령 몸을 입고 실제로 누리게 되는 하늘나라, 특히 요한계시록 21장에 증거되고 계시된 새하늘과 새 땅, 새 예루살렘 본질적으로는 완전하고 완벽한 무기라고 무만 말씀을 할 수 있는 것이기에 다름 아닌 말씀, 말씀의 신앙과 완전히 직결된 것이며, 그 무엇보다 원론적으로는 전적으로 말씀과 함께 말씀 그대로 맛보고 누리며 경험할 수 있게 되는 것이 아닐 수 없는 것입니다. 육의 몸으로 심고 신령한 몸으로 다시 살아나는 육의 몸이 있은즉 또 영의 몸도 있느니라. 고전 15장 44절 말씀. 아멘. 이상 도만점 페이스북 검색 양범주 또는 다음 검색 행복카페교회의 리바이벌센터 설교 게시판에서 활용하실 수 있습니다. 주님이라는 사람 한 사람 축복합니다. 모든 분들 하나님으로 치유되시기 바랍니다. 무엇보다 죄와 세속이 아닌 말씀을 결단하심으로 복음의 능력 날마다 넘치기 축복합니다. 더나 이사 가기 전 온상 열방 곳곳에 영적 각성과 복음의 일들이 더욱 강력해지기를 소원합니다. 살아계신 만군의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 저희 믿음의 몸부림을 기뻐하시며 예비하신 하나님의 힘과 은혜가 있는 줄 믿사오니 더욱더 생생하고 충만하게 주셔서 성부성 삼위일체로 하나 되셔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잘 통찰하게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말씀의 신앙이 하나님 기뻐 역사하시기에 합당한 신앙이 되게 해 주시옵소서. 제 안에 모든 크고 작은 질병들, 어떤 문제와 위기를 하더라도 이 시간 구주 예수님 이름으로 해결해 주시옵소서. 내가 예수님 이름으로 명한다. 크고 작은 질병들, 문제와 위기들, 절망과 불가능이라 할지라도 구주 예수님 이름으로 명하노니 치료되라, 낫게 되라, 해결되라, 구원케 되라, 역전케 될지어다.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